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함께 호흡을 나누고 움직이면서 몸과 마음을 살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 온전히 존재하며 스스로를 잘 알아차리고 또 돌볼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진심을 다 해보기로 해요. 그럼 이제 천천히 시작해 볼까요? 자리에 한번 바르게 앉아 보겠습니다. 어깨도 한번 으쓱했다가 다시 내려놓아 보고, 엉덩이도 한번 좌우로 움직여 보고, 또는 들썩 들었다가 내려놓아도 좋아요. 고개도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 보고, 손목, 발목도 꼼지락 꼼지락 손가락, 발가락까지 같이 움직여 보셔도 좋아요. 몸의 구석구석을 간단하게라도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코로 숨을 깊게 채워 넣어 봅니다. 정말 코로 숨이 들어가 목을 지나 가슴, 배까지 들어가는지 살피고, 또 다시 코로 숨을 길게 내쉴 때 들어간 숨이 그 길을 따라 흘러나오는 것을 관찰하면서 그렇게 두세 번 정도 숨 쉴게요. 내가 숨을 쉬고 있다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더 숨이 깊어지고 있을 거예요. 그걸 잘 관찰하면서 이제 눈을 감고 조금 더 깊은 숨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숨을 깊게 마실 때 한 번 더 몸을 고르게 일으켜 세우고 내쉬는 숨과 함께 눈을 감아봅니다. 그대로 코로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다시 코로 들어가는 숨을 바라보면서 조금 더 깊게 마셔줍니다. 마셔진 그 깊이에서부터 숨이 다시 나갈 수 있도록 주의하며 완전히 내쉽니다.
다시 깊게 마시고 내쉬고. 눈을 감고 있지만 내 코끝이 어디에 놓여 있는지 다 감각으로 느끼고 계실 거예요. 이제 눈 감은 채 코에서 조금 떨어진 어느 지점 하나를 정합니다. 코에서 한 뼘 정도 떨어진 지점도 좋고 그 이상이어도 좋아요. 내 숨이 조금 더 깊어졌다 느껴지신다면 아주 멀리 떨어뜨려 놓으셔도 좋아요. 한 50cm 바깥으로 한 점을 정하고 눈 감은 채 그 공간감을 느끼고 있다면 이제 숨이 그곳에서부터 코 안으로 쑥 들어와 몸을 채운다 생각할 거고, 내쉬는 숨이 코 밖으로 나가면서 지금 숨이 시작되었던 곳까지 길게 도착한다 생각하면서 조금 더 길고 깊은 호흡을 해봅니다. 가볍게 내쉴게요. 이제 그 한 점에서부터 숨이 시작되어 코로 깊게 들어옵니다. 몸을 가득 채운 그 숨이 다시 코를 통해 빠져나가 숨이 시작되었던 내가 찍어둔 점까지 한 번에 쑥 나갑니다. 다시 그곳에서부터 숨이 시작돼 코로 들어와 몸을 깊게 채우고, 다시 그 숨이 온 몸을 휘돌아 코로 빠져나가며 숨이 시작됐던 곳으로 도착할 거예요. 각자 그렇게 10번의 호흡을 이어가 줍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나가는 숨 안에 머물게요. 더 이상 의식하지 않고 숨 쉬어도 조금 더 코의 공간, 목의 공간이 더 크게 열려 편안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잘 느껴지고 있으신가요? 편안하지만 깊게 코로 숨을 채워주고 또 편안하고 길게 숨을 내보냅니다. 다시 한 번의 편안한 숨이 몸을 고르게 채워 들어 올려주면 내쉬는 숨이 뒷목을 부드럽게 놓아 먼 바닥에 시선이 놓여질게요. 거기에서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한 번 더 뒷목을 부드럽게 놓아 이제 시선이 먼 바닥으로부터 조금 더 가까운 바닥 쪽으로 놓이도록 다시 숨을 한번 깊게 채우고 내쉴 때 뒷목이 한 번 더 부드럽게 놓여지며 코끝이 본인의 발 뒤꿈치 쪽으로 놓여질 만큼 거기에서 한 번의 숨을 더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에서부터 척추까지 길어진 그 상태에서 뒷목이 한 번 더 부드럽게 놓아져 코끝이 본인의 배꼽을 향하도록 부드러워진 뒷목을 의식하면서 거기에서 숨을 한번 깊게 채워넣고 내쉬는 숨이 마치 지금의 그 턱끝과 코끝으로 쇄골과 목을 스치며 아주 한마디씩 들어 올려지는 것처럼 숨이 모자라면 여러 번에 나눠 쉬면서 마지막까지 천천히 고개 들어 올려줍니다. 오늘은 근력과 유연성을 함께 사용하면서 몸의 균형을 찾아갈 수 있는 요가 동작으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오래 앉아 계셔서 다리가 좀 불편하시다면 천천히 한 무릎씩 세워주세요. 상체도 조금 바로 일으켜 세운 상태에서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조금씩 더 크게 움직여 보셔도 좋아요. 완전히 무릎이 바닥에 내려놓일 정도로 움직여 보셔도 좋고 무리가 된다면 계속 가볍게 하셔도 돼요. 두 발 조금 당겨오면서 바닥을 짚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골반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한 발 한 발 정도의 너비로 더 넓어지게 발을 내려보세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은 정도로 발을 넓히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 짚어서 엉덩이 한번 번쩍 들었다가 내려놓고 한 팔꿈치씩 무릎 안쪽으로 넣어서 말라아사나로 만드는데 너무 많이 안 벌리셔도 돼요. 손이 위에 있어도 돼요. 지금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주 조금만 내려보세요. 너무 무릎이 찍히는 느낌이 들지 않게 더 여기 계셔도 돼요. 또 가능하면 조금 더 낮추어도 보고 좀 더 깊이 가고 싶어 하면 더 팔을 안으로 많이 넣으셔도 돼요. 대신 발의 위치는 지금 그냥 그곳에 둘게요. 내가 어디 있어도 되니까요. 지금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충분히 밀어냈다라고 판단이 되는 그 지점에서 5번의 숨만 깊게 쉴 건데요. 마시는 숨에 조금 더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내쉬는 숨에는요, 뒤에서 엉덩이를 살짝 조여주듯, 조금 과장해서 말하자면 거의 이렇게 들어 올려지는, 한번 퍼 올려지는 느낌이 들 것처럼 엉덩이를 꽉 조여보세요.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만큼 티가 나진 않을 거고 스스로 알 수 있는 정도로 복부가 약간 위로 쑥 들어 올려지는 느낌으로 한 번 더 숨 쉬세요. 자, 상체를 계속해서 세운 상태에서 우리 왼발 뒤꿈치만 한번 들어 올려 볼 거예요. 몸이 한쪽으로 많이 기대질 수 있는데요. 최대한 중심을 잘 잡으려 노력하면서 왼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려 보세요. 만약 이미 너무 이쪽으로 와 있으시면 발 뒤꿈치 먼저 들고 다시 옮겨 오셔서 조금 바르게 하셔도 돼요. 한 번에 오실 수 있으면 더 좋고요. 흔들흔들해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뒤꿈치 바닥에 내려놓고 숨 한번 고를게요. 다시 한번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이제 오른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릴 때 몸의 중심을 가능한 한 유지하면서 들어 올리세요. 거기에서 또 숨 쉽니다. 5, 4, 흔들려도 돼요. 셋, 대신에 아까처럼 엉덩이 살짝 조이고 둘, 위로 복부를 들어 올리듯이 하나, 천천히 뒤꿈치 내려놓을게요. 잠시 손 풀러 뒤로 짚으면서 엉덩이를 좀 바닥 쪽으로 내려놓고 두 발바닥을 모은 나비 자세로 한번 오세요. 고관절이 이미 조금 시원해지셨죠? 엉덩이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주고 조금 힘을 써서 내려갈 건데 무리되지 않을 만큼 하시고 뒤꿈치의 위치도 더 앞으로 가져오거나 더 회음부 쪽 가까이 가져가셔도 돼요. 본인에 맞게 조절하시고 손으로 오늘은 발도 조금 꽉 누를 거고 힘을 좀 써서 갈 거예요. 깊게 마시면서 상체를 숨으로 가득 채우며 앞쪽으로 조금 밀어내 골반도 기울여 주세요. 내쉬면서 배가 마치 뒤꿈치에 닿을 것 같은 느낌으로 내려가는데 느낌만 가져가고 여기에 계셔도 괜찮아요. 조금 더 가고 싶으시다면 어깨도 살짝 뒤로, 팔뚝도 몸에 붙여서 배를 밀어 앞으로 앞으로 내려가서 몸을 낮추고 이마나 코끝을 바닥에 두셔도 되지만 그냥 중간쯤 계셔도 돼요. 밀어내고 정수리는 계속 앞으로, 꼬리뼈는 뒤쪽 바닥으로 낮춰지는 느낌에서 힘 쓰면서 5호흡 갑니다. 5, 넷, 위에 있어도 돼요. 셋, 방향은 똑같아요. 둘, 아래 있어도 마찬가지로 밀어내며 하나. 자, 각자의 위치에서 숨을 한번 깊게 마시면서 가슴을 열고 내쉴 때 배꼽을 쑥 끌어당기며 아까 말라아사나에서 엉덩이를 조였던 힘으로 상체를 일으켜서 천천히 올라옵니다. 마지막에 고개가 들어 올려지면 힘을 툭 풀어 숨 한번 쉬고 여유가 있으시면 그 자리에서 두 무릎을 가볍게 움직여 주시고요. 이미 너무 불편하면 손으로 다리 받쳐서 한쪽으로 기울이며 조심히 들어 올려 발 내려놓고 나머지 한 다리도 들어 올려놓고 잠시 휴식하거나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조금 전에 이렇게 움직이고 계셨던 분들도 이제 다 같이 손으로 다리 들어 올려서 무릎 세운 자세에서 만날 거예요. 손 조금 뒤로 짚어놓고 숨 한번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는 숨이 다시 한번 고관절 깊숙한 곳까지 채웠다가 내쉴 때 한 번 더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생각하며 숨 쉽니다. 이제 바닥을 짚고 조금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아까보다 좀 더 넓은 말라아사나 같은 모양을 만들 거예요. 손으로 앞쪽 바닥을 짚을까요? 엉덩이 들어 올려서 한 발 한 발 뒤로 조금 뻗어서 조금 넓은 말라아사나로 가서 엉덩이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손을 짚었지만 손에 기댄 느낌이 아니고 아까처럼 뒤쪽 엉덩이에서 살짝 힘을 써서 사실 손이 없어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처럼 팔을 걸지도 않았지만 그냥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으로 상체를 세워요. 그 상태에서 손만 가볍게 짚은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약간 오른팔, 이 오른다리 안쪽으로 올 수 있도록 올 건데 기대지는 않아요. 그냥 가볍게 닿는 느낌 정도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손을 짚어놓고 몸을 기울이지만 여전히 기대지는 않아요. 왼다리를 길게 옆으로 뻗어주세요. 아직도 안 기댔어요. 너무 왼발이 뒤쪽으로 멀어서 몸이 앞으로 쏟아지는 느낌이 든다 하면 왼발을 살짝 앞으로 가져오셔서 조금 도움받아 상체를 일으키셔도 괜찮아요. 숨을 깊게 마시면서 상체를 세워주고 내쉴 때 손을 조금 더 왼다리 쪽으로 옮겨가면서 왼발이 바닥을 누르고 이렇게 한번 오세요. 손이 걸어 걸어 오세요.
오른다리가 다시 뻗어지면 사실 이 앞으로 쓰러지는 느낌을 막기 위해서 이 발을 계속 옮겨오다 보면 계속 앞으로 걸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지만 하실 수 있다 하면 여기서 그냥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너무 꼬부라질 것 같아 무서워하면 그때그때 뻗어놓은 발을 앞으로 옮겨가셔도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같이 움직여 봅니다. 손가락 끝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요. 손이 걸어가면서 반대쪽으로 오세요. 조금씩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손을 짚어 짚어 가는 게 아니라 적당한 지점에 쑥 가져다 놓으면서 들어서 바로 내려놓고 손 옮겨오고, 어려우시면 아까처럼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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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도착하시고요. 엉덩이 힘 조금 쓰실 수 있다면 한 번에 적당한 지점 짚어 번쩍 들었다 마지막에 손을 옮길 거예요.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해 봅니다. 쑥 들어 올려서 바로 내려앉으며 발끝 당겨요. 다시 쑥 들어 올리며 손 바로 한 번에 짚어서 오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해주세요. 또 갔다 옵니다. 들어 올려서 다리 뻗고 또 한 번 들어 올릴 때 손이 필요 없으면 그냥 가도 좋아요. 한 번씩만 더 갔다 올까요? 들어 올려서 골반 낮추어주고 마지막이에요. 들어 올려서 낮추어 주면 그대로 손 뒤로 뻗어 뒤로 조금 내려앉으세요. 여기 잠깐 계시는데 너무 뒤로 무너졌다면 살짝 좁히면서 상체 한번 들어 올리세요. 발가락 끝 좀 당겨줄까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쉴 때 이제 오른손 오른 허벅지 안쪽, 무릎 안쪽에 두면서 쓱 한번 쓰러뜨려 보세요. 여기서 상체를 다시 한번 길게 세우면서 조금 더 들어 올려 보세요. 상체를 조금 회전시키며 반대손으로 지그시 누를 때 뻗어놓은 다리를 발을 밀어내서 발끝을 당기면서 조금 더 회전시켜 보세요. 여기 고관절 조금 뻐근해요. 각도는 얼마든지 조절하셔도 되니까요. 숨 3번 쉽니다. 셋, 둘, 하나. 한 번 지그시 눌러냈다. 천천히 툭 풀어내며 돌아올 때 한 번 더 힘쓸까요? 일어나서 들어 올려서 쑥 내려가서 바꾸어 앉을게요. 엉덩이 그냥 편하게 툭 내려놓으세요. 숨 한 번 쉴까요?
한 번 더 숨 쉬고. 좋아요. 발의 위치가 불편하면 조금 앞으로 빼셔도 괜찮아요. 골반이 충분히 열릴 수 있게 하면서 왼손으로 왼허벅지 꾹 누르고 오른손은 필요한 위치에 가셔서 상체를 조금 들어 올릴 수 있게 하고 숨 쉬어봅니다. 여유 있으면 오른발끝 당길 때 한번 움직여 보세요. 이 무릎이 천장을 향한 상태에서 발끝을 당기는 것과 조금 앞쪽에서 당기는 것, 또 바깥으로 더 열어내 당겼을 때의 다리 안쪽의 느낌, 허벅지 위쪽의 느낌이 어떤지도 살피면서 한번 숨 쉬어보고. 좋습니다. 거기에 더 계셔도 되고요. 여유가 있으시면 몸을 조금 돌려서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를 밀어낼 때 이 오른 허벅지 안쪽이 번쩍 들리지는 않도록 그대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천천히 돌려서 오른손으로 허벅지 무릎 밀어내면서 보이지 않지만 오른 발끝 충분히 당겨주세요. 숨 쉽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풀어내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실 거예요. 조금 중앙으로 옮겨 앉을까요? 천천히 무릎 세우고 또 한 번 기다려주고 펼쳐놓은 다리 무릎 접어서 세워서 여러분은 그냥 그 자리에 앉으신 상태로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두 다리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세요. 처음에 우리가 골반을 풀기 위해서 움직였을 때랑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세요. 왼다리 뒤로, 오른다리 앞으로 가져가서 가능하면 기역자, 기역자 모양을 만들어서 마시는 숨에 조금 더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 숨 한 번 더 깊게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기고 왼 엉덩이 한번 꾹 눌러요. 한 번 더 숨을 깊게 마실 때 가슴 열어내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내쉴 때 지그시 눌러내며 배에 힘쓰세요. 고관절 충분히 열어내세요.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돌아와서 내쉴 때 무릎 세워 바로 반대쪽으로 돌아앉아요. 가능한 만큼 기역자 기역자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몸을 틀어줄게요. 숨 쉽니다. 셋, 오른 엉덩이 더 누르고 배꼽 당겨요. 둘, 하나, 조금만 더 힘썼다가 마시는 숨에 스르륵 돌아와 오른무릎, 왼무릎 세워주고 숨 한번 크게 쉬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세요. 이제 한 발 한 발 교차해서 정면을 바라본 앉은 자세로 다시 돌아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그렇지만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깊은 호흡과 움직임을 나눠보았습니다. 오늘 남아있는 시간을 또 다가올 내일을 좀 더 단단하게 유연하게 살아갈 힘을 얻는 시간이셨기를 바랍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